영식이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니들이 잘해서 잘한 줄 알지, 이건 뭔 뜻인지 이해가 안 가요? 잘 되면 다 자기가 잘한 줄 알지, 이렇게 말했어요. 잘 되면 다 자기가 잘한 줄 알지. 데이트를 나간 것도 그냥 니들은 그냥 어쩌다 보니까 커플 돼서 나간 것 뿐이야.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자기가 수치스럽잖아요. 영표 됐잖아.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야. 자기는 지금 다른 사람을 비웃어주려고 왔어. 비웃어주고 싶었는데 자기가 비웃음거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비웃음거리가 되고 싶지 않아. 영식은 딱 봤을 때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야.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남이 잘 되면은 그거는 노력으로 치지 않아요. 뭐 한 것도 없는 주제에 저렇게 하고 있냐? 내가 하면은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다. 나에 대한 결과는 엄청나게 대단하게 여기고 남에 대한 결과는 하찮게 여기는 거지. 네가 한 게 뭐 있다고? 네가 한 게 뭐 있다고 그 자리에 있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니들이 한 게 뭐 있다고 데이트하고 오냐 이거지. 니들이 데이트하면은 니들이 뭐라도 된 거 같지? 이거 말하는 거예요. 니들이 데이트하면은 뭐라도 된 거 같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인정해주지 않는 거고 남 잘 되는 꼴 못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